기자쇼 만지영입니다. 춘래 불사춘이라고 그러죠. 봄이 왔는데 봄이 온 것 같지 않다. 요즘 연예계 분위기가 딱 그렇습니다. 분명 봄이 왔는데 연예계는 겨울입니다. 찬바람이 쌩쌩 불고 있어서 벌써 6쌍의 부부가 파경을 맞았습니다. 지난해는 15쌍이었는데 올해는 3개월 만에 6쌍이 갈라서는 모습을 보여준 거죠. 일단 지난 2월 황정음 씨가 프로골퍼 출신 사업가 이모 씨와 두 번째 이혼 소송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고, 가수 벤도 3년 만에 이혼, 그리고 영화 범죄도시 시리즈로 잘 알려진 배우 허동원도 결혼 1년 만에 파경을 맞았습니다. 3월에는 가수 서인영의 이혼 소식, 그리고 3월 16일 배우 이범수와 통역사 이윤진 씨의 이혼 소식이 전해졌고요. 3월 30일에는 MBC 드라마 PD 출신인 최병길 PD, 그리고 방송인 서유리 씨의 이혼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혼 소식은 사실 꾸준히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모양새가 좀 달라졌다는 것 같아요. 이혼을 알리는 방법이 달라졌다는 거죠. 통상적으로 이혼은 굉장히 조용히 진행이 됐습니다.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이혼이 굉장히 흠인 시절이 있었죠. 이혼은 크게 두 가지죠. 협의이혼 혹은 재판상 이혼. 통상적으로 연예인들은 협의이혼 단계에서 다 마무리를 짓고 뒤늦게 이걸 알리거나 아예 알리지 않기도 하죠. 재판으로 가더라도 이를 최대한 노출 안 하려고 조용히 마무리 짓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좀 달라요. 이혼 소식을 전하는 수준을 떠나서 그 과정을 낱낱이 알려주는 중계 수준입니다. 게다가 폭로 수위 역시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 수위가 높아졌거든요. 이 경우 아무리 피해를 입었다 주장하더라도 본인의 이미지 타격도 어느 정도는 감수할 수밖에 없거든요. 왜 이렇게 스타들의 이혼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졌을까요? 그리고 이런 폭로가 결과적으로 볼 때 명예훼손 등 사법처벌을 받을 수 있는 부메랑이 돼서 돌아올 수 있다는 거 오늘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황정음 씨는 지난 2월 많은 심사숙고 끝에 더 이상 혼인을 유지하기 어렵다고 결정을 하고 이혼 소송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식 입장에 앞서서 황정음 씨는 SNS를 통해서 남편에게 책임이 있다는 뉘앙스를 풍기는 폭로 글과 또 사진을 올렸습니다. 원래 남편의 얼굴을 공개를 안 했어요. 왜냐면 비연예인이니까요. 근데 여기에는 모자이크도 하지 않고 남편의 사진을 올리면서 무언가 굉장히 큰 불화가 있다는 걸 알렸죠. 이 과정에서 솔직히 능력 있고 돈 많으면 여자 하나로 성에 안 찬다. 돈 많은 남자 바람 피우는 것 이해 못하면 만나지 말아야지라는 한 네티즌의 막말성 댓글이 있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황정음 씨, 굉장히 강하게 반응했습니다. 돈은 내가 1000배 더 많다. 뭘 안다고 입을 놀리나. 그럼 내가 돈 더 잘 벌고 내가 더 잘났으니 내가 바람 피우는 게 맞지. 네 생각대로라면 이라고 설전을 벌였고요. 또 SNS에 이혼은 해주고 즐겼으면 해. 바람 피우는 놈인지 알고 만나냐. 모르니까 만나지. 이런 내용으로 남편이 불륜을 저지른 듯한 느낌을 주는 그런 글을 올렸다는 거죠. 자, 그리고 황정음 씨 SBS 드라마 7인의 부활로 활동을 재개했는데 이 일을 앞두고 공개된 유튜브 영상에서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라는 말을 전해 시선을 모으기도 했죠. 그리고 이 남편의 모자이크 되지 않은 사진을 거의 온라인상에 박제하는 수준으로 올려놔서 굉장히 감정적으로 크게 격앙돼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윤진 씨는 어땠을까요? 지난 3월 23일 이범수 씨를 저격하는 글을 게재했습니다. 합의 별거 회피, 협의 이혼 무시, 이혼 조정 불성립 거의 10개월은 되어간다. 피가 마르고 진이 빠지는데 이제 이혼 재판으로 넘어가면 2년은 좋게 걸린다라면서 본인의 심경을 토로했죠. 자, 그러면서 세대주에게 이혼 조정을 신청한 나는 세대주의 승인과 감시 없이는 집에 들어가 속옷까지들도 찾아올 수 없는 상황이라면서 친정 부모님은 시어머니께 딸 X 잘 키워 보내라는 모욕적인 이야기를 듣고 눈물 흘리셨다. 기괴한 모습의 이중생활, 은밀한 취미생활, 자물쇠까지 채우면서 그토록 소중히 보관하고 있던 것들, 양말 속 숨겨 사용하던 휴대폰들까지. 이건 진심을 다해 가족에 대한 기만이고 배신, 이런 폭로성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기괴한 이중생활, 은밀한 취미생활, 이런 이범수 씨에게 잘못이 있는 유책 배우자로 느낄 수 있는 의미심장한 발언으로 시선을 모았죠. 그리고 시어머니가 막말을 했다는 얘기도 했는데 이 부분 역시도 고부 갈등이 있었다는 것을 알리는 동시에 본인이 피해를 입었다는 뉘앙스이기 때문에 이윤진 씨의 이런 폭로성 주장을 과연 어디까지 믿어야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이혼을 발표한 서유리 씨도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 여자로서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았다. 난 부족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라면서 아이가 없고 집은 있다. 재산은 그동안 쪽쪽 빨렸지만 남은 재산은 있고 앞으로 돈을 벌 거고 능력이 있다. 괜찮지 않나. 결혼정보회사 등록하고 소개팅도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를 잘 보면은 본인이 여자로서 인정을 못 받았다. 그리고 난 부족한 게 없는데도 그런 상황에 놓였고 재산은 그동안 쪽쪽 빨렸다. 이것도 피해를 본 듯한 뉘앙스죠. 근데 이에 대해서 최병길 PD는 OSEN과의 인터뷰에서 결혼 과정에서 재산상 피해는 실질적으로 제가 더 입었다.
아파트를 처분하기도 했고 반려묘들의 양육권도 뺏긴 상황이다. 현재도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사무실에서 기거하며 지내고 있다면서 그렇다고 해서 서유리 씨와 이혼 소송까지 가고 싶지는 않은 마음이다. 모쪼록 조정 단계에서 절차가 마무리됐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무언가 서로의 말이 다르죠. 근데 일단 가시는 돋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 역시 최 PD의 말처럼 조정 단계에서 원만히 마무리가 될지 아직까지는 미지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들보다 앞서 지난해 이혼 소식을 전했던 박지윤, 최동석 부부입니다. 대표적인 아나운서 커플이었죠. 무려 결혼 14년 만에 파경 소식을 전했는데 이때 최동석 아나운서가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 박지윤이 아픈 아들을 두고 서울에 올라가 파티를 즐기면서 아이들과 함께 있는 척 영상을 올렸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근데 박지윤 씨 그냥 있진 않았어요. 소속사를 통해 자선 행사였다, 미리 잡혀있던 행사라고 반박을 했고, 최동석 씨는 변명 잘 들었다. 그런데 아들 생일은 1년 전에 잡혀 있었다고 다시 비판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근데 최동석 씨는 일부 문구를 수정하거나 삭제하기도 했는데 스스로도 그런 본인의 주장이 사실이 아닐 경우에 문제가 된다는 것은 인지하는 듯한 모양새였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쭉 많은 폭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런 부분이 과연 명예훼손에 해당되지 않을지가 궁금해지는데 일단 말씀드리면 해당이 됩니다. 명예훼손은 두 가지예요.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과 사실적시. 사실이어도 본인이 원치 않는 사생활이 누군가에 의해서 공공연하게 알려지면 이거는 명예훼손 처벌을 받게 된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변호사한테 물어봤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의 처벌을 받습니까? 라고 하니까 일단 우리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을 처벌하기 때문에 남편이 고소한다면 사건화 될 수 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사실에 대해서 진실을 알렸다 하더라도 명예훼손죄로 처벌하는 것이 우리 형법상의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의 처벌을 받을지 처벌 수위도 궁금하죠. 이런 불륜성 폭로, 사실적시 명예훼손에 대해서 실형은 좀처럼 나오지 않는다고 해요. 벌금형에 그치는데 하지만 그 역시 본인의 기록으로 남습니다. 벌금형을 받았기 때문에, 처벌을 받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피해를 받았다고 느끼는 적지 않은 사람들이 나는 너무 억울하다면서 사람들한테 널리 알리겠다는 의도로 글을 올리고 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 본인이 당장은 화가 나서 글을 올리는데 이게 나중에 이혼 소송 과정에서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소송 자체에는 도움이 되지 않아요. 왜 그런지 보면은 명예를 훼손한 침해 행위를 할 것이기 때문에 위자료가 깎이거나 혹은 별도의 소송으로 위자료를 주는 경우 오히려 상대방에게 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벌금형으로 그치더라도 경찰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조사를 받고 그 과정에서 본인이 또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 선처를 바라고 변호사를 쓰게 되면 변호사 비용까지 들고 여러 가지 금전적 손실이 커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무리 화가 나도 함부로 그런 글을 올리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 마음이 그렇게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연예인들은 본인의 얼굴이 깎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 하고 넘기는 분위기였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럼 연예인들 본인의 얼굴도 깎여 재판상에 있어서도 굉장히 불리해질 수 있어. 그럼에 불구하고 왜 올릴까요? 자, 일단 이혼에 이르는 과정은 크게 두 가지를 보고 있어요. 유책주의, 파탄주의. 유책주의는 상대방이 어떤 잘못을 해서 그로 인해 이혼에 이르게 되는 거. 파탄주의는 잘잘못을 떠나서 이 관계는 그냥 살 수가 없어. 이미 부부로서의 관계가 파탄났어. 그러니 이혼해 라는 건데, 중요한 거는 국내는 전자, 유책주의를 선택하고 있다는 거죠. 즉 누구에게 잘못이 있냐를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책 배우자, 내가 잘못했는데 그래놓고 이혼 소송을 건다? 이거는 성립이 안 된다는 겁니다. 청구도 못해요. 대표적인 게 누구? 홍상수 감독입니다. 본인이 배우 김민희와 외도를 해놓고 아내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는데 법원이 국내 유책주의에 맞지 않는다면서 기각을 해버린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글을 계속 올리는 게 어떤 효과가 있나? 상대방이 잘못했다. 그래서 이혼에 이른다는 것을 알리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요즘 연예인들 이혼을 했는데 그 이혼의 책임이 나한테 있다. 이혼 자체도 사실 그다지 유쾌한 소식은 아닌데 그 책임이 연예인 당사자에게 있다고 하면 더 큰 이미지의 손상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세상에 이혼은 흠이 아니죠. 하지만 이혼 자체보다는 나는 잘못이 없다. 나 때문에 이혼하는 거 아니야. 쟤 때문이야. 라는 것을 알리고 싶다는 거죠. 이게 장기적으로 볼 때는 대중들이 왜 이혼했을까를 두고 괜한 루머를 퍼뜨리거나 나에게 손가락질하는 일을 줄이는 방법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왜 목소리 크면 이긴다라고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결국은 대중은 목소리를 내는 사람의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어요. 연예인들이 목소리를 내면 더 많이 듣겠죠. 그만큼 대중들이 목소리를 내는 연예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는 거죠. 아유, 오죽했으면 저렇게 화를 낼까. 본인 이미지도 깎이는데 저렇게 할 때는 이유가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오히려 동정, 지지를 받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 뭘까요? 명예훼손에 해당되는 것도 중요한데 그 주장이 거짓, 사실적시면 오히려 다행인데 허위사실이다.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은 처벌도 더 큰데 중요한 거, 재판 과정에서 허위사실이었던 게 드러나면은 여론의 역풍을 맞을 수 있습니다. 거짓말 논란이라는 거죠. 본인의 입장을 강조하기 위해서 거짓을 주장을 해왔다. 그래서 상대방을 모함을 했다. 이 경우 대중들이 더욱더 싸늘한 시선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즘 이혼을 중계하는 이런 사례들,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다지 좋은 모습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개인사잖아요, 어디까지나. 사생활을 존중해달라고 많은 연예인들이 얘기를 하죠. 이건 역시 사생활의 영역이기 때문에 본인이 억울하더라도 재판까지 끝나고 그 결과가 나오면 그 결과를 토대로 한 번쯤은 얘기할 기회가 있거든요. 그때까지는 이렇게 이혼을 중계하는 것을 자제할 것을 권해드립니다.